안녕하세요, 톺아보기입니다. 아, 오랜만에 산탐을 나가고 있습니다. 어제도 짧게 짠탐을 했는데 큰 수확은 없었고요. 오늘은 기존에 또 봐뒀던 고갯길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좀 작은 고갯길이고 벌써 저 앞에 고갯길이 지금 보입니다. 음, 그렇게 높은 산은 아니고요. 어, 능선 같은 곳인데 요 앞부터 시작해서 탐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금방 앞이 고갯길입니다. 여기는 차들도 지나다녔던 것 같고 지금도 쓰고 있는 어, 고갯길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아, 지도에 봤을 때 이렇게까지 도로가 형성되어 있는 게 안 보여서 좀 오래된 안 쓰는 고갯길이거니 했는데, 아, 지금 보니까 고갯길이 너무 어 근데 오, 여기 누가 돌을 쌓아놨네요. 아, 아침 공기 좋다. 근데 이거는 지은 지 얼마, 그러니까 쌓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. 의외로 아, 저런 게 없네. 요 근방 한번 탐색을 해서 소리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아, 근데 이것도 보니까 옛날 건 아니네. 아, 보이십니까? 우와, 야, 저번에 저번에 능선에서 발견했던 편자하고 어, 비슷합니다. 근데 딱 봐도 옛날 건 아닙니다. 요런 모양들이, 그 다음에 요 편자못이, 예, 옛날 건 두껍거든요. 근데 얘는 어, 얇은 거 보니까 요 이 현대, 현대에 쓰던, 예, 편자못이, 편자입니다. 야, 이게 그러니까 저는 제가 엽전이나 그런 건 안 나오고 이상하게 그 옆에 희한한 것들만. <laughs> 야, 이거, 이, 근데 이게 좀 얘는 좀 묻혀 있는 거 보니, 보니, 보니까, 어, 좀 시기가 좀 된 것 같은데, 그래도 야, 이게 두 개째 지금 저도 발견합니다. 저번에도 한번 발견했었고. 하, 특이하네.
아, 오늘 날씨가 그래도 미세먼지가 좀 없다고는 하는데 마스크도 챙겨 왔는데요. 첫 탐지물 치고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챙기고, 여기가 이제 능선길 내려가는 길인데요. 한번 밑에까지 쭉 갔다가 다시 반대로 올라오면서 한번 탐사해서 좋은 탐지물도 또 나오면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굿. 아, 봄이 진짜 온 것 같습니다. 아, 이 산새들도 목소리가 아, 상당히 쾌청하고요. 그 다음에 조금 이따 가만 들어보시면 딱따구리가 열심히 집을 짓는 건지 먹이 활동을 하는 건지 다다다다닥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. 어, 들으시죠? <laughs> 아, 근데 이게 이제 저도 산탐을 매주 나오는 게 아니다 보니까 한 일, 이 주 정도 거르고 나오면 계절이 바뀌어 있고 바뀌어 있고, 예, 지금 그런 것 같습니다. 아마 오늘 이렇게 탐사하고 나면 엄청 더워지지 않을까 또 생각됩니다. 이십, 이십. 여기도 사람들이 많이 다녀서 그런지, 아, 이건 현행, 잘하면 현행주나 현행주 아니면, 아, 네, 진짜 이, 으. 아, 그러네. 예. 아, 제가 이 동영상, 영상을 찍으면서 과정을, 이런 식으로 과정을 판 다음에 결과물을 딱 보면 좋은데, 일명 뭐 좋은 게 진짜 나오면 주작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있던데, 솔직히 모르겠습니다. 저는 그런 건 <laughs> 그게 이 파는 행위가 상당히 힘듭니다. 이건 바로 나왔는데 깊숙이 나오는 것들 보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영상을 다 담기가 좀 어려워서 어, 파다가 이제 좋은 게 딱 나오면 그때부터 연결하고 그러는데, 에휴, 그래도 얇게 묻혀 있는데 동아, 동아제약? 네, 박카스 병입니다. 좀 챙기고. 하, 이렇게 산에 오니까 어떻게 보면 계절의 변화를 좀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회사 집, 회사 집 이렇게 다니면 계절이 어떻게 바뀌는지 그런 걸 모르는데, 아, 새들이 꾀꼬리인가? <laughs> 네, 계속 탐사해 보겠습니다.